어떤 거 먹고 싶어?
나?
응.
난
오리지널? 고구마 피자랑 이거 뭐였지?
쳤어. 맛있겠다.
hot chicken shrimp였나?
핫치킨 shrimp.
고구마 피자, 어떤 피자 먹자, 야. 나 먹여다 자.
할머니 피자 좋아하잖아, 그지?
응.
이거 고구마 피자고 이거는 hot chicken shrimp.
아니, 나, 야, 배고플 때 시켜준다, 야.
여기 참 잘 어울려.
그리고 여기 이게 진짜 맛있어. Garlic 소스. 할머니 이게 진짜 맛있어. 이 소스에다 찍어서 먹어야 돼.
아우, 이거 비싼 거다.
이게.
우리는 10,000원짜리 맨날 시켜 먹는데.
나도 원래 10,000원짜리 시켜 먹어.
이건 비싼 거라 맛있겠다, 얘.
원래 같이 파티할 때 맛있는 거 먹어야지.
감사히 먹겠습니다.
Wow.
할머니들이 이렇게 여기다 놔버려. 익어버리. 그럼 요거 좀 먹고.
누구야?
아, 해봐. 한잔 하려고?
할머니 한잔 하는 거야?
그래, 이거 먹자. 내가 이거 먹으면서 안 먹어. 오늘은 또 쌍치고. 너무 같이 먹어.
할머니 또 취하겠구만.
치약이 안 먹어. 실수하니까.
아, 그거 지가 또 익는다, 뭐.
지인이를 갑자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Open your eyes, you're free now. The sky's wide open, you've got nothing to fear. Oh, like a white dove soaring through the ocean.
맛있겠죠? 이게 튀김이 오뎅 튀김이랑 만두랑 김말이랑 저 어묵 말이 이런 것도 주셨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Open your eyes, you're free now. The sky's wide open, you've got nothing to fear. Oh, like a white dove soaring through the ocean. My mind is broken with thoughts of unrequited love. Love, love, unrequited love. Ooh, my baby's.